최근 최악의 세대 루피, 로우, 키드가 사황 카이도와 빅맘과 결전을 벌이고 있던 가운데 세계는 최강의 검사 미호크와 전 칠무의 크로커다일, 그리고 그런 둘을 거느리고 있다는 정보로 인해 버기가 사황으로 등극할 수 있었는데요. 이처럼 레벨리에서 칠무해가 철폐되자 새로운 최강 전력들이 집결한 길드가 만들어지게 되었고, 이후 원피스 천오십육 화 크로스 길드라는 회차와 함께 전쟁을 끝낸 최악의 세대 루피, 로우, 그리고 키드가 믿을 수 없는 포스터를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다음 크로스 길드가 등장했던 회차는 원피스 천오십팔 화였고 염제 사보의 이야기도 함께 전개되었는데요. 이후 원피스 천육십 화에서도 로빈이 크로스 길드가 만들어진 배경과 버기가 사황으로 등극할 수 있던 이유를 설명해 주었고, 이후 장면이 바뀌며 최종 보스 이무의 정체를 알고 있던 사보가 고대병기급 파괴력에 휩싸일 수 있는 모습이 전개되었습니다. 이어 원피스 천팔십이 화 최신화 다시 한번 크로스 길드의 이야기가 펼쳐지게 되었고, 결국 꿈을 포기하지 않았던 버기로 인해 미호크와 크로코다일은 사황 빨간머리 해적단과 검은수염 해적단, 그리고 밀짚모자 해적단과 충돌할 수도 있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는데요. 이처럼 크로스 길드의 이야기가 펼쳐지자 다행히 루루시아 왕국에 있지 않았던 사보가 마침내 드래곤이 있는 장소에 도달했고, 신기하게도 크로스 길드가 등장하자 다시 한번 사보의 이야기도 함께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크로스 길드와 사보의 이야기가 전개되면 그 다음화는 현재 함께 진행되고 있는 다음 에피소드로 장면이 자연스럽게 바뀌고 있었는데요. 이처럼 이제는 에그헤드 섬이자 사황 밀짚모자 루피의 전투 소식으로 다음화가 진행될 수 있는 가운데, 이번 영상은 가프의 출격 소식을 듣게 될 수 있는 원수 아카이누와 마침내 루피가 있는 장소에 검은수염 해적단의 간부들이 등장할 수 있는 원피스 천팔십삼 화 내용을 예측해보겠습니다. 먼저 상부에 보고하지 않고 가프가 코비를 구하기 위해 하치노스에 출격했다는 소식을 듣게 된 센고쿠는 무척이나 놀라는 표정을 짓게 되었고, 이어 원수 아카이누 또한 가프는 물론 소드마저 사황 검은수염 해적단과의 전투에 참전했다는 사실을 보고받을 것 같은데요. 이처럼 최근 밝혀진 소드는 사표를 제출한 해병들이며 상부의 허가 없이 사황과 결전을 벌일 수 있는 해군의 특수한 조직이지만, 반대로 해군은 소드에 관해 일절의 책임을 지지 않고 언제든 꼬리 자르기가 가능하다는 정보도 공개되었습니다.
그렇게 원수 아카이누가 소드의 소식을 듣게 된다면 허가 없이 진행되고 있는 사황과의 전투 책임 여부를 묻지 않을 수 있겠지만 현재 해군은 오로성을 호위하기 위해 군함 백 척이 넘는 병력을 해군대장 키자루에게 일임했기 때문에 해군의 전력 공백이 생길 수 있는 최악의 상황을 고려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나아가 소드의 멤버 중 쿠자쿠는 전 해군 원수 센고쿠와 해군 중장 츠루의 손녀일 가능성이 무척이나 높고, 이어 히바리는 정상 결전에서 아카이누가 달고 있는 꽃의 이름과 같으며, 이어 작중에서 아카이누와 히바리만 히로시마 방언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사카즈키의 딸일 수 있는 가능성이 무척이나 유력한 현재의 상황입니다. 더불어 아카이누의 오른쪽 팔에는 소드를 지칭할 수 있는 칼 문신이 새겨져 있기 때문에 해군의 정점 아카이누가 소드와 연관되어 있고 세계정부의 사이퍼폴을 견제할 수 있는 해군만의 특수한 조직이라 생각한다면 이번 하치노스 전쟁 소식에 굉장히 분노할 것 같은데요. 이처럼 현재 해군대장 키자루가 이끄는 병력은 사황 밀짚모자 해적단과 충돌할 수 있고, 이어 코브라왕 살해와 동시에 일어난 왕녀 비비 실종 사건, 그리고 사보가 드래곤마저 뛰어넘을 수 있는 영향력을 얻게 되며 새로운 시대의 바람이 불고 있는 가운데 아카이누는 예상하지 못한 소드의 결전 소식에 남아있는 전력들을 보내야 할지 고민할 것 같습니다. 한편 루피가 있는 에그헤드 섬에는 사황 검은수염 해적단의 배 한 척이 등장했는데요. 먼저 신세계 위너섬에는 티치와 바제스, 바노거, 그리고 하치노스에는 피사로와 사노안 울프, 그리고 시류와 바스코샤 쿠잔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등장하지 않은 데본과 라피트가 에그헤드 섬에 나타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었는데요. 이처럼 구미호의 능력을 지닌 데본이 등장한다면 다른 사람으로 둔갑할 수 있어 예기치 못한 반전 전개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고, 이어 라피트의 능력만이 밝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라피트 또한 이번 에그헤드 섬에 등장하게 된다면 처음으로 능력을 발동해 사황 밀짚모자 해적단, 그리고 이제 곧 등장할 수 있는 해군에게 큰 혼란을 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연 원수 아카이누가 가프와 소드의 소식을 듣게 된다면 남아있는 해군의 전력을 보내게 될지, 그리고 루피는 배신자 요크를 빠르게 제압해 오로성과 해군 대장이 도달하기 전 우솝과 프랑키의 석화를 풀 수 있을지는 앞으로 공개될 원피스 천팔십삼 화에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